오늘은 레위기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나고 또 경험하게 됩니다. 그럴 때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이 위기 관리 능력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문제를 잘 해결하는 사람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 참 능력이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종종 하곤 합니다. 그런데 더 지혜로운 사람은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미리 예방을 하고 미리미리 잘 준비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사고가 난 후에 사고를 처리하는 것과 사고가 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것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것이 그 차이가 사실 현저하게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자동차를 예를 들어 본다면 자동차를 미리 잘 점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때에 맞게 적절하게 미리 미리 점검을 하는 사람들은 본인이 시간을 잘 조절해서 작은 시간을 활용해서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하고 점검을 하니까 문제가 잘 일어나지 않죠. 그런데 어, 자동차가 예를 들어 내가 잘 점검을 못하면 내가 원하지 않는 시간에 문제가 일어나기 때문에 내 삶의 어떤 시간이 크게 누수가 되기도 하고 또 그것을 해결하는데 더 많은 어떤 비용이나 시간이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자동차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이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을 잘하는 것. 그래서 모든 일에 예방이라고 하는, 예방학이라고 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리 잘 준비하고 미리 막을 수 있도록 하는 것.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후에 회개하고 돌이키고 또 죄의 값을 우리가 치러 나가면서 살아가는 것. 어찌 보면 우리가 문제가 일어나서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는 것, 그것도 중요하죠. 뭐 돌이키지 않는 것보다는 훨씬 귀한 일일 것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도 죄 짓지 않도록 우리가 미리미리 우리 자신을 잘 다스리고 추스리는 것, 그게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 범죄 가능성을 막는 규례를 주고 있습니다. 그게 어떤 규례냐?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잡아 그들이 음식으로 먹으려고 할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알려주는데요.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자, 이 짐승을 잡아야 고기를 먹지 않겠습니까? 잡으려고 할 때 어떻게 되느냐? 사 절에 보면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해야 될 게 있는데 회막문으로 먼저 끌고 가야 돼요. 그래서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먼저 드리면서 이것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화목제로 드리고 이것을 음식으로 먹도록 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아니 이 고기 한번 먹으려고 <laughs> 화목제로 늘 이렇게 회막 앞에 가져가가지고 짐승을 잡는 거 얼마나 번거로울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근데 왜 이렇게 하셨는가가 오늘 본문에 나와요. 왜 그렇게 하셨냐면 칠 절에 보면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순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못하도록. 예를 들어서 짐승을 잡아서 음식을 먹는 그 규례가 하나님 앞에 회막 앞에 나와 예배함으로 나가지 않고 짐승을 잡으면 이 짐승을 잡을 때 이방신에게 예배드리는 짐승으로 드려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짐승을 잡아서 예를 들어 고기를 먹는다 하면 하나님 앞에서 잡는 방법이 아니고는 없도록 만들어버려서 다른 신에게, 왜 다른 신에게도 제사를 드리려면 제물을 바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신에게 제물을 바칠 여지를 아예 두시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고기를 먹고 싶다 해도 무조건 회막으로 이 짐승들을 다 데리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번거롭고 불편해 보이지만 이들이 전에 이방신을 섬기던 모습에 제단에 제사를 지내지 못하도록 아예 그 여지를 막아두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나중에 이제 신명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 이제 이 규례는 사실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회막을 중심으로 광야의 여정을 움직이기 때문에 사실 엄청난 인구이기 때문에 광야에서도 이게 눈에 딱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규례를 두고 회막이라고 하는 중심으로 와서 잡게 했는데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스라엘 땅 영역으로 다 흩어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신명기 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때가 되면 이제 짐승을 잡을 때 자기 진영에서도 다 잡을 수 있도록 허용을 해 주십니다만 오늘 본문의 내용은 광야 여정을 걷는 이들이 범죄하지 못하도록 아예 그 여지를 두지 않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우리가 규례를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도 이러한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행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미리 우리가 우리를 돌아보고 우리를 살피고 그것을 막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취미, 취미나 또 우리가 뭔가 즐기는 어떤 일들이나 또 우리가 오늘 가는 장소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 범죄 여지들을 두지 않고 살아가는 것, 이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말합니다. 나는 거기 가도 죄를 짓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교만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말해요. 아, 목사님, 저는 술 한잔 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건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 이거 은밀하게 내가 일을 한다고 해도 이런 쪽으로 제가 죄를 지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건 착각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스스로를 아주 자신 있게 말하는, 나는 그렇게 그 정도쯤 해도 괜찮다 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상당히 교만하다고 보실 것입니다. 늘 삶을 살면서 그렇게 당당하게 자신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로 인해서 받는 고통이나 힘겨움들이 있다는 사실을 사실 잘 모르고, 또 그렇게 하면서 자신이 사실은 범죄하고 있다는 사실도 모른 채 살아가는 경우들이 의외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니, 나는 그렇게 해도 괜찮습니다가 아니라 나도 그렇게 하면 위험할 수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해야 하고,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우리가 은밀한 곳에서 또 어느 장소를 갈 때, 또 누군가를 만날 때, 또 내가 어떤 일을 행할 때, 아, 이러면 위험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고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일을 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고 미리 주의하고 미리 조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